더끄TV.
아휴, 교복 입으라니까 교복도 안 입고. 담임 누구야 진짜. 우리 반이야.
장학증서 2학년 7반 김선민. 위 학생은 학교 홍보활동을 위해 유튜브 더끄TV 및 각종 행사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 노력하였으므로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2019년 12월 23일 성남고등학교 교사장학회.
잠깐만요. 촬영 하나.
잠깐만.
아, 덕희 선생님 주는 거고.
덕희 선생님이 네, 교사장학금으로 100만 원을 기부해서 이렇게.
아유,
얘들아, 이쪽으로 더 이렇게 붙어라.
치는 거야? 이성수 선생님 지금.
아니, 훌륭하잖아요.
훌륭하지. 훌륭하지. 대단한 거지.
여기 봐.
더끄TV.
더끄TV가 올해 10만 돌파할 수 있도록.
장학금이 더 많이 들어.
그렇죠. 10만 돌파해야지 장학금이 많이 들어.
장학금을 받게 된 1학년 8반 윤채은입니다.
1학년 7반 추혜림입니다. 제가 정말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2학년 8반 김한빛입니다. 장학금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요.
2학년 7반 정은수입니다. 앞으로 학교생활 더 열심히 하고.
2학년 7반 김선민입니다. 학교 홍보하면서 재밌었고 돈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더끄TV 화이팅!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서 2배의 장학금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끄TV 파이팅!
아, 좀 작어. 자, 이반 통 누구예요?
야, 덕규가 여자 때린대.
야.
맞지?
어, 덕규야!
따다와.
선생님 첫사랑이 언제 하셨어요? 최근 마지막 키스가 언제세요? 아내.
아내랑은 안 해.
아내랑은 안 해!
안녕하세요.
선생님 다 했어요.
왜 안 써?
나 여기 벌레 와,
근데 마지막 덕구야. 너 고사영 화장실 들어갔다는 제보가 있어.
아, 저 했어요! 나 했다고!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행사교시 동아리 하고 출석 깨끗이 아시겠죠? 네. 원래는 같이 안 먹는데, 그치? 아니, 동아리 선생님이 동아리 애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밥 같이 먹으면 너무 좋아해서. <laughs> 뭐해? 어떤 거 찍는데? 어디 아픈 거 아니지?
누구를 위한 레드카펫이죠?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열정! 열정! 오늘은 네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다 할게. 선생님이랑 할 수 있는 거.
그럼 비싼 걸로 먹어야겠다.
비싼 거 먹어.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먹자, 정은아. 소고기 먹어. 네.
혀를 감싸요.
더끄TV 화이팅!
두 번만 줘. 22명이니까. 기회를 두 번 주면 되잖아.
아, 싫어요. 네?
<laughs> 야, 기회 한 번 너무했다.
이반 김덕규 담임 선생님은 우리 2학년 7반을 얼마만큼 알고 있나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똥짜냐고.
정은이. 야. 정우야. 2학년 7반 우리가 최고야. <laughs>